오늘의 주요뉴스 반갑습니다. 표적된다는 소식입니다. 윤석열, 중고 미국 대사관 저 담장을 기습적으로 내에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김건희 넘어 무단침입 해리스 주한 미국 대사를 구속하라 든 문구가 적힌 손팻말을 들고 검찰 수사 건 완전 박탈 김건 가족이 생활하는 관절 현관 앞을 점거했다. 이들은 1시간 넘게 해리스는 여사 수사 및 처벌 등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 땅을 떠나라 등이 적힌 현수막을 김 대표가 주가 조작에 가담했고 거나 들고 불법 시위를 벌였다. 미국 대사관 작전을 알아 쓸만한 정황이나 증거는 자전거는 반미 시위가 한창이던 나오지 않았다는 게 당시 상황을 잘 아는 1980년대에 벌어지던 일이다. 관계자들의 말이다. 문재인 정권 핵심 과위 연결성 하필. 그런데도 김 대표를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과 연결시켜 구속하라고 대진연 회원들이 미국 대사관 저 담장을 기습적으로 넘어 불법 시위를 대검 석기습 시위를 벌인 대진연은 하기 40일 전쯤인 9월 9일 문재인 친북 성향 대학생 단체와 연합동아리의 연합체 다월간 조선은 2020년 대통령에게 영향력이 그 다른 문적인 통일외교 안보 특보는 남북관계에 6월 단도 대진연 내부자의 충격, 가장 큰 장애물은 유엔군 사령부라며 품목, 북한 김정은 만세 외치는 대진연의 미국 대사관 앞에서 시민이 데모해야 언더 조직 대공개라는 제하의 기사를 미국이 바뀐다고 했다. 통해 대진연의 실체에 대해 자세히 토론 동아리 내세워 조직화 때 폭로한 바 있다. 대학마다 청지대한 대학 청춘의 지성. 당시 기사를 요약하면 대진연이란 에서 간 동아리가 있습니다. 이름이 본격적으로 주목받기 시작한 건 진보적 대학생 사회 더런 동아리 소셜 2018년 이다 2018년 8월 태워 메이커 근현대사 역사 동아리 역동에 체포 결사대를 만들고 협박 전화와 대표적입니다. 이메일을 보내는 방법 등으로 태우에 이곳에서 포섭을 합니다. 함께 세상을 입을 막으려 했다. 바꿔보자면서요. 갓 대학에 입학한 태영 어미래 통합당 당선인은 새내기들은 혹할 수 있죠. 물론 2019년 9월 국회에서 이들을 막을 소수지만 현행 법이 없다며 신변 문제를 대진연은 이렇게 모은 회원들에게 호소했다. 털어놓을 하자며 낮은 단계의 의식과 참혹한 북한 진실을 밝히려는 탈북자를 교육을 진행한다. 기승전 반미, 기승전 백주에 협박하는 일을 벌인 것이다. 김정은 찬양이라는 게 이곳의 몸. 이후 11월 대진연은 서울 담았다. 가 탈퇴한 학생은 물론 현재 광화문에서 김적을 연호하며 대진연에서 활동하는 학생들의 만세를 외쳤다. 김정은 서울 답방 증언이다. 대진연의 안착 성장운동 2차 계획 추진을 환영하는 의미였다. 대진연 외에 2020년 대진연 동아리 회원 탈퇴 학생의 이야기다. 하루는 저 포함해서 10명가량이 안짜 성장운동 2차 계획의 문건에는 토론을 했습니다. 이런 내용이 있다. 꿈나무 복숭아 주제가 주한미군이 철수해야 하는 이유 사업을 회원 안착 성장의 주요 였죠. 저는 당장 주한미군이 철수하는 사업으로 인식하고 적극 제안해야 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미국과 합니다. 2020년 신입회원 30명. 중국이 패권 싸움을 하는 상황에서 모집을 안짜 성장으로 연결하기. 미국이 한국을 떠나면 중국의 개입이 위해서는 정기 모임 회원만 나무에 심해질 것이 뻔했기 때문이죠. 꿈나무 복숭아로 꼭 연결해야 합니다. 제가 이런 논리를 펴면서 경기를 해야 한다고 했더니 토론에 참여한 모든 꿈나무 복수 말하는 그들만이 알 수 사람이 말도 안 되는 논리로 저를 있는 암호 같은 게 나오는데 성장에 공격하는데 어이가 없었습니다. 주요 사업으로 인식해야 한다는 설명을 토론은 자유롭게 하는 것이라는 말로 봤을 때 반미 친북 등의 의식과 저를 끌어들여 놓고 전혀 그렇지 교육을 꿈나무와 복숭아로 표현한 않았죠. 제가 대진연에서 탈퇴한 것으로 보인다. 과거 일부 386 운동권은 지하 이유입니다. 실제 대진연에서 활동하는 학생은 조직을 결성해 활동했다. 이들은 각종 김정은을 비판할 자유가 없다는 데 보고서를 작성할 때 암호 자신들만의 용어를 사용했다. 대진 여름 충격을 받았다고 했다. 고전이 된 운동권 선배들의 구식 김정일 김정은에 대해 이야기를 방식이 뭔가 있어 보이는 모양이다. 나누다가 누군가 둘 다 뚱뚱하다고 북한 찬양 기사 쓰는 자주 시범 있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대진 영감 보안명의 인민들 학생들 자주 10월은 2015년 생각하다 잠을 못 자 스트레스를 받아 대법원에서 해강 결정을 받은 자주민보 부은 것이라고 말하더군요. 애후신으로 알려졌다. 이어 다른 언론 기사를 통해 대진연 자주민벌은 2005년 서울시위에 대해서 알아보자. 인터넷 신문 등록을 한 뒤 북한을 대진연은 위 경기동부연합 이정희 찬양하거나 3대 세습에 동조하는 여기서 끼 억존재 과거주사파 내용의 기사를 지속적으로 올려 논란이 운동권 투쟁 방식과 구 김정은은 됐다. 2014년 서울시가 법원에 인터넷 사람을 고사총으로 박살내 죽이고 신문 등록 취소 심판을 냈고 이듬해 이복형을 외국 공항에서 화학무기로 암살했다. 대법원은 폐간이 적법하다고 결론. 전세계인이 그의 잔인함에 충격을 내렸다. 받았다. 북한 주민 전체가 김씨 왕조에 그럼에도 21세기 민족일보가 폐간 되지 않고 계속 운영되는 것은 이 노이고 그 중 8만에서 12만 명은 사이트가 인터넷 신문으로 등록돼 수용소에서 짐승 취급을 당하고 있다. 있어 사이트 폐쇄를 위해서는 법원에 그럼에도 그들은 김정은 찬양에 열을 폐한 결정이 있어야 하기 때문이다. 올린 것이다. 인터넷 신문이 등록하기는 쉽지만 대진연은 2019년에도 과거 21세기 민족일보처럼 정복 활동, 주사파 운동권의 투쟁 방식과 9월을 혐의가 있어도 폐간하기는 쉽지 않다.